জীৱনেও বৌ মে খাব ন কি কৰ

세 하가무다 라키 걸어. भूमि 에디스나씨오레시세시이 필로이 하. 아이스라키 아이오레마. 우. 시시시. যে হাঙে চাওলি হাঙে

이게 쇼? 아! 우리 딸이 샤 나와버렸네! 샤크림 아유, 우 마! 아, 이래! 벌레방 게만 닿으니 보다, 쇼스리! 샴타올! 오, 노우! 피곤해! 뭐야, 샴티리만 놔! 샴타올! 야, 뭘 쇼스리 사게, 만세!